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또 바람이 엄청 많이 불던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름도 됐다가 봄도 됐다가 요즘은 외투를 꼭 한 벌 들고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환절기도 같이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꽃가루가 많이 날리더라고요. 송진가루도 날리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이 아니더라도 꼭 마스크 착용하시고 자기 건강에 항상 유의를 하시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건강은 누군가 챙겨주진 않더라고요. 부모님이라든지 가끔씩 이렇게 챙겨주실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 몸은 여러분들이 지키는 게 제일 좋다라는 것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5월 8일 벌써 또 금요일이네요. 오늘은 또 어버이날이죠. 그래서 어버이날 오늘 하루가 어떨지 한번 카드를 뽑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들, 2번, 3번, 4번, 5번. 자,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뽑아주시기 전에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가 어떨까, 어떤 하루가 될까 생각하시면서 한 장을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최근에도 떴던 카드이고요. 저도 아주 좋아하는 카드 중에서 하나입니다. 그래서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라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느 정도 전환점이 되는 시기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런 카드가 월 초에 나오고 주의 마지막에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이번 주가 여러분들이 힘들었더라면 오늘을 계기로 그리고 주말을 넘어가면서 괜찮은 시기를 맞이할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요즘 계속 좋은 일들이 따라왔어요 라고 한다라면 여러분들이 더 욕심을 부리지 말고 지금은 쉬어가야 될 때다 라는 것을 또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메이저 카드의 중간 번호기 때문에 휴게소라고 말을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쉬어가는 게 오히려 더 좋은 일이 따라오기도 할 것이다. 여러분들은 손이 닿는 것마다 일이 조금 풀려나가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은 막 열정적으로 하거나 애쓰지 않아도 조금 쉬어간다라는 마인드로 일이 잘 풀리는 하루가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꼭 일이 아니더라도 운명의 수레바퀴는 연애적으로도 짝사랑, 재회 이런 것들 역시도 좋은 의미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괜찮은 흐름이 오늘 내가 손 닿는 것마다 다 잘 따라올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황제 카드가 떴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욕심이 가득한 하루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다 할 거야 라는 마음이 생기는 날이다, 그런 하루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말인즉슨 여러분들이 오늘 진행해야 되는 일들, 그리고 내가 맡아서 하는 일들이 아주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다 끝나더라도 마음 편하게 쉬어가지는 못하는 하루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러한 것들 안에서 여러분들이 턱을 괴고 있다라는 것은 고민과 근심 또한 따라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가진 것들이 없어질까봐, 그리고 놓칠까봐 그런 것들이 걱정이 되는 하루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내가 오늘 돈을 10만원을 들고 있다라면 이 10만원을 마음 편하게 사용을 해보거나 내가 원하는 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아, 이 10만원이 없어지면 어떡하지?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도둑 맞으면 어떡하지? 라는 것들처럼 조금은 불안하고 눈치를 보게 되는 그런 하루가 여러분들에게는 되겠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공을 다 이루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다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불안한 마음을 나타낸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욕심이 너무 가득한 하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음을 조금 내려놓는 게 좋겠고요. 내가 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내가 해야 되는 일들에서 조금은 한 발짝 멀어져서 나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숲을 보게 되는 그런 하루가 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Page Wands 카드가 떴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인가에 미련을 가지게 되고 계속 뒤를 돌아보게 되는 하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옛 애인이 생각나기도 하고 지나간 가족들이 떠오르기도 하고 옛날에 참 좋았었지, 옛날에 어린 시절들을 떠올리기도 하며 여러분들이 탈락하고 떨어졌던 회사나 취업에 대해서 그런 것들에 대한 미련과 고집을 나타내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재수를 나타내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떨어진 것들에 대해서 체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은 다시 한번 도전해봐야지 라는 열정을 조금 가질 필요도 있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련이 또 좋은 의미로는 여러분들이 재도전하는 것들, 굴하지 않고 나는 다시금 생각하고 도전한다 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과거에 얽매이는 시간이 많지만 않다라면 여러분들이 오늘 전진하는 진전이 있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내가 진짜 염원하면 그것이 과거에 있었던 일이든지 현재 진행형이든지 미래적으로는 내가 만들어낼 수가 있다. 염원하는 것만큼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하루다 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은둔자 카드가 떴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외로워지기도 하고 나와 함께 해주는 이가 없기 때문에 나 혼자서 묵묵히 답답함을 이겨내고 애쓰는 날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가 너무 주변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 내가 너무 요령껏 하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셔야 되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누군가가 일을 시키더라도 뭐라 대꾸하지 못하고 그냥 아, 내가 그냥 하지 뭐, 괜히 트러블 만들기 싫으니까 이런 생각도 하시게 되겠고요. 사람들과 대화를 하더라도 조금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상대방의 얘기를 귀담아 듣지 않고 조금 답답함을 표출하게 되는 그러한 하루기도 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회식이 있더라도 여러분들 오늘 모임에 잘 나가지도 않는 하루기도 하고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기보다는 홀로 나를 가두게 되는 날이 되기도 한다. 그래서 자체적인 외톨이가 되는 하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날 같은 경우는 자기 개발에 투자를 해보시는 게 좋겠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이나 사람 관계에 대해서는 앞에서라도 맞춰주는 티를 내거나 요령껏 하루를 움직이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내가 하는 일을 좀 더 잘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일 것이다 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킹컵이 떴습니다. 자, 어제도 요 자리 나왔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요. 그래서 킹컵이 나왔는데 여러분들은 오늘도 조금 눈치를 보게 되는 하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무엇인가에 떳떳하지 못해서이기도 하지만 내가 이것을 잘 할 수 있을까라는 자신에 대한 확신이 안 서기 때문에 무엇인가 도전을 잘 하지 못하고 감성적으로 사람들에게 믿음으로써 하루를 보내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내가 하는 일에 능력이 뛰어난 날이 아니라 사람을 잘 다룰 수 있는 날이고요. 내 감정을 잘 다스릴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은 사람들에게 많이 맞추면서 하루를 보내게 될 것이고, 그러한 것들 안에서 여러분들은 상대방의 눈치를 살피며 자기 자신에게는 너무 솔직하지 못한 하루가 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필요한 태도는요, 내 자신에게 떳떳할 수 있고 내가 진정하고 싶은 말들, 하고 싶은 언행들, 그런 것들을 속에 담아두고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그대로 잘 내뱉어 보는 게 여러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왕이라는 사람이 밑에 파도가 치는 이런 불안한 감정 속에서 컵을 잃어버릴까봐 꽉 쥐고 있다라는 것부터도 내가 무엇인가 안정적이지 못한 자리가 오늘 함께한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술자리를 가지거나 회식이 있더라도 그 자리가 여러분들에게는 썩 좋지 않고 앉아있어도 불편한 자리가 되는 그러한 일 또한 따라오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1번부터 5번까지 카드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오늘은 특별하거나 특출난 하루가 아니더라도 평소처럼 안정적이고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가 갑작스럽게 큰 행운이 다가와도 좋긴 하겠지만 그러한 일들이 진짜 눈에 꼽잖아요. 인생의 기회도 뭐 3번 있다라고 하는데 한 번 있을까 말까 할 텐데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커다란 횡재수, 행운을 바라는 것이 아닌 오늘은 여러분들 자신 마음 자체가 편안한 하루가 되시길 원하겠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 안에서 건강 또한 잘 찾아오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
I feel safe in your arms. Wanna stay with your heart.